이번 경기는 현재 빠르게 멘트 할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어버버거려가지고. 더블유티엘 시즌 파이브 B조 칠 경기 현재 삼, 세 번째 세트에 다가온 가운데 현재 일 대일 스코어. 과연 어느 팀이 앞서갈지 지금부터 빠른 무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진영은 열한 시에 도비 화이트 사 티어, 그리고 두 번째 보시는 진영은 한 시에 렌저 화이트 토스, 그리고 세 번째 방금 전판에 진 진정원 프로토스 주종이 나왔고, 그리고 반대편 홍콩 약속할게 팀의 일 티어 모야 화이트 토스, 그리고 그 다음에 심플 화이트 저그, 그리고 헬렌 화이트도 저그. 이러면은 종족은 일단 이렇게 나왔어요. 이 채팅창을 제가 고정을 못하기 때문에 아홉 시랑, 아, 열한 시랑 아홉 시에 헬렌 화이트는 똑같이 구발, 일곱 시도 약간 구발 이러면서 오현명 모야 화이트는 투 게이트 시작이고, 여기도 또 다 똑같아요. 진정원, 승, 렌저 화이트 세 명 다 토스도 똑같고 저그도 빌드가 똑같아요. 근데 지금 이게 근데 투저그라서 초반에 센터를 잡고 이득을 볼 사이즈가 있는데 이러면 저그가 죽을 수가 있어요. 왜냐? 저그가 지키기 힘들거든요. 동시에 오면. 서로 빌드 다 보고 있고, 한시 종족도 보죠. 아, 여기도 토스야? 약간 이런 느낌. 진정원 쭈 화이트랑 렌저 화이트 선수는 쓰리 게이트까지 올려주고, 모야 화이트는 지금 그 다음에 테크는 없어요. 일단 게이트가 늘어나고 있진 않고, 이러면서 서로 zealot과 ling으로 싸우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헬렌 화이트는 정면 hatchery, 심플 화이트는 가까운데 hatchery. 일단 이 초반에 움직임이 중요한데, 일단 홍콩팀에서 센터포를 준비하고 있고, 이게 zealot 합류보다 ling의 합류가 더 빠르기 때문에 이 포토가 지워지면 괜찮거든요. 왜냐면은 모야 화이트 선수도 zealot을 꾸준하게 찍고 있기 때문에. 근데 ling이 다 열한 시로 뛰면은 센터를 못 지켜줘요. 이거 센터 지켜줘야 되거든요. 여긴 투토스라서 zealot이 네 마리예요. 모야 화이트보다 두 배가 많은데 ling이 적을 죽이러 갔어요. 지금 여기는 도비 화이트 선수 진영인데
윤바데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 저가 다 가서 센터포를 못하고 있고, 결과적으로 토스, 빨무는 토스판인데 이거 일단은 도비 화이트 선수는 막기 힘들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렌저 진쭈 화이트 선수들이 판단을 해야 돼요. 지켜주러 갈지 밀러 갈지. 저 같은, 저희 같으면 아홉 시로 갈 건데 아홉 시 시야가 떠있는데 sunken 하나 없거든요 지금. 근데 지켜주러 가는 판단을 하는데 이거 머리 날리면 되거든요. 드론 잡는 거 좋은데 머리 날리는 게 더 좋아요. 아, 그렇죠. 뒤늦게 머리 날리기 시작하는데 심플 선수가 머리 날리고 있고, 여기 헬레나이트는 드론 따주고 있고, 이런 센터에서 센포 싸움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막으러 가주는 판단 자체가 안 좋다는 마인드인데 제가 보기에는. 왜냐면 여기 드론이 다 죽었고 결과적으로 이러면은 삼 대 이로 센터 싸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캐논이 지어져요. 진정원 선수는 쫄아서 지금 본진에 캐논 짓고 테크 타고 있는데 모야 화이트도 이제 가스파면 테크 따라오거든요. 이러면서 근데 심플 화이트는 올링, 헬레나에서도 올링이에요. 이거 올링이면 일단 저거는 완벽하게 끝내는 게 좋은데 센터 싸움을 하고 있는데 렌저 화이트 zealot이 센터에서 싸우고 있는데 이거 센터 zealot이 결과적으로 열한 시 깊게 들어갔다 왔기 때문에 이런 캐논이 지어져요. 결과적으로 캐논 지으려고 probe가 없네요. 근데 아, ling 돌리면서 최대한 probe 잡을, 드론 잡아주려고 하고. 아, 근데 투토스라서 질싸, zealot이 세기 때문에 센터 싸움을 지금 잡고 있어요. 일단 둘 다 테크 타면서 게이트 늘리고 하는데도 밀어내고 있다. 이러면서 한신 아둔. 근데 여기 지금 홍콩팀도 굳이 센터포를 안 해도 토스가 테크도 타고 있고 괜찮거든요. 근데 두, 저, 두 명의 저그가 둘 다 올링이에요. 여긴 심플 화이트는 드론 다섯 마리예요. hatchery가 네 개인데. 근데 여기서 zealot을 먹는다면 모르겠는데 zealot을 먹을 사이즈가 안 나와요.
이거 sunken에 들이박진 않을 거거든요. 원성큰 있어도. 어, 원성큰이라 들어가나요? 어, 근데 ling으로 감싸고, 어, 이거 zealot이 안 싸워주는데, 어, 이렇게 싸우면 안 되죠. 최대한 안에서 싸우면서 버텨야 되는데, 아, 아홉 시 헬레나이트 밀리나요, 이거? 헬레나이트 밀리나요? 아, 헬레나이트 지킬 수 있나요, 이거? 렌저 쭈의 zealot이 강력하거든요, 지금. 후속도 와요, zealot이. 어, sunken 하나 버티면서, 근데 헬레나이트 드론 여섯 마리거든요, 지금. 이러면서 다섯 시 모야 화이트 템카까지 올라가 있고, 한 시는 견제예요. 이러면서 헬레나이트 일단 버텨냈어요. 도비는 지금 머리통 날라가고 드론 두 마리로 꾸역꾸역 생산, 어, 자원 먹고 있고, 제가 이거 날라가는 거 못 봤는데 이거 죄송합니다. 놓쳤어요. 이러면서 진정한 투스타 심플 선수가 다, 드론이 다섯 마리에서 멈춰있고, 이거 근데 들어가나요? 어, 들어가네요. 토스 혼자 들어가는데 이건 지금 한시로 가야 되는데, 아, 이거 두 마리도 아, 아파요 지금. 링 두 마리도 아파요. 헬레나이트 절대 너 자원 못 캐게 하겠다. 아, 이거 다크가 떴는데 여기 도비 선수가 빠르게 죽었기 때문에 오버가 두 마리밖에 없어요. 여기 한 마리, 어디 떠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떠있네요. 이거 다크 때문에 센터도 못 나와요 이러면. 아, 이러면서 샘포 준비하고 있고, 이러면서 투스타 준비하고 있는 쭈 화이트. 왜냐? 상대 투저그니까 오버 찢으면 할만하다 이러면서 견제 가는데, 견제 가야죠. 이건? 이건 가야 돼요. 센터 잡아도 견제 꾸역꾸역 하면서 이백 모아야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고, 도비 선수는 아웃이에요 지금. 게임 끝났고, 이 선수는 아홉 시 저그는 드론을 채우고 있어요. 근데 일곱 시는 올링이에요. 너 ling만 찍어, 우리가 알아서 할게. 약간 일, 이 티어 선수들이 지금 딱 케어해주는 모습이고, 이거 오버 잡혀도 여기까지 리버, 어? 반올이거든요. 일단 한 방 더? 아, 한 방 더는 안 터졌네요. 도비 선수는 엘리 당했어요. 일단 오현명 선수 모야 화이트는 반올이 났고, 이거 오버 찍히는 것도 아파요 지금.
오버 찍히는 것도 아픈데 그래도 두 지금 이 어 근데 여기도 견제거든요. 진정은 반응했는데 아, storm up 안 눌렀어요. Storm up 눌렀나요? 눌렀는데 안 쏘는 건가요? 아, 눌렀는데 안 쐈어요. 방금 움찔했는데 번개가 안 나갔고 이러면서 드랍 대비도 해주고 있는 모야 화이트고, 이거 이제 못 나와요. 여기는 이 좁은 길목에서 토스는 토스를 뚫어내기 힘든데, 아, 여기 옵저버도 없어서 다크에 썰리거든요. 옵저버 여기 있는데 다크가 보이는데 이거 보여도 어 그래도 잘 나오고 있어요 둘 다. 왜냐, 저그들이 지금 드론 째고 있는 타이밍이라. 아, 근데 옵저버가 한 마리 있었는데 옵저버를 캐논을 점사한 느낌이고, 지금 지금 두 명의 토스가 엄청난 물량을 뽑아내면서 나오고 있는데, 한시에 렌저 화이트는 투로보틱스의 견제형 토스예요. 그리고 세 시에 쭈 화이트는 그냥 only 물량. 이제는 다크 찍어 소용이 없어요. 옵저버 떠있고 옵저버 잡아줄 친구가 없는데, 문제는 이렇게 버텨주면서 모야 화이트가 센터에서 버티면서 이뤄낸 성과가 뭐냐, 두 저그가 너무 잘 째놨어요. 이제 히드라고 뭐고 무한대로 나오는데, 과연 진정원 선수도 지금 견제 대비도 해주고 있고, 근데 센터를 잡았기 때문에 이러면 시야가 없어서 견제당하기 좋아요. 두 이 홍콩팀 세 명 다 아홉 시로 병력 소모하러 가면서 목표는 이거예요. 이거 그냥 가는 거고, 이거거든요. 이게 본심이거든요. 이거거든요 지금. 아스톰 삼십일 킬. 아, 뭐야 화이트 올당했어요. 그리고 아홉 시 아홉 시 랄카거든요. 근데 이거 랄카가 떠도 소용이 없는 게 지금 막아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토스가 올당했으면 이 투토스에 나오는 병력 자체 양 자체가 부담스럽거든요. 지금 투저그 입장에선. 심플화이트 선수 이제 히드라 나오고 있는데, 여기는 질럿도 공일업이 돼있고 여기도 업이 돼있어요. 모야 화이트도 견제하죠. 아, 나만 당할 수 없다. 나만 당할 수 없다 하는데, 어, 데비가, 아, 아, 스톰! 아, 이번엔 잘 내렸어요.
Probe 한 두 부대 정도, 한 부대 반 정도 남았는데 이러면 순간 병력이 안 나와요. 그래서 지금 밀러가는 모습이고, 드론도 왔어요. 이 팀이 저번에 막 드립치고 막 했거든요. 아, 지어요. 아, 마패 당하고 있어요. 마패 꽂았거든요 지금. 우리가 이겼으니까 나가라. 넣고 있어요 지금. 팀 이름처럼 넣고 있는데 지금 진정원 선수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고, 아, 이거는 이제 여기 헬레나이트랑 심플 화이트가 워낙 잘 째놓은 상태라 히드라랑 lurker 무한대로 나와요. 아, 이거 마패도 헬레나이트거든요 지금. 아, 이게 저그가 너무 잘 째놨어요. 이게 다섯 시 혼자 모야 화이트가 버티면서 두 저그가 너무 잘 쬐기 때문에 히드라가 무한대로 나와요. 쭈 화이트 선수는 병력이 안 모여요 지금. 아, 이거는 뭐죠? 센터에 sunken 같은 거 짓고 나가라. 그냥 우리가 이겼다. 다크 찍어서 막으려고 하지만 오버가 떠 있어요. 완성도 됐고, 이건 쭈 화이트가 나와줘야 되는데 병력이 아직 안 터져요. 아, 이거 센터 막아라. 한시 렌저, 렌저님이 버텨줘야 되는데, 아, 이게 삼 칼라라서. 아, 센터도 쭈 화이트는 로보가 있지만 옵저버를 안 찍었어요. 한시에서 옵저버 찍어줬기 때문에. 아, 이러면서 모야 화이트는 잘 째고 있고 다 잘 살았어요. 그래도 헬레나이트는 챔버까지 있어요. 업도 돌리고 있고 히드라 공일업도 돼 있고. 이런 lurker 촉수가 아파요. 이제 템카도 날라가면 이거 쭈 화이트 선수가 삼 대 일을 해야 된다는 소리인데, 아, 이제 sunken도 지어, 지으려고 하고 있고, 아, 이거 쭈 화이트 선수 센터 뚫으려 하는데 여긴 지옥이에요. 못 나가거든요 여기는.
아, 이제 저그 둘 다 돈이 넘쳐나요. 이제 sunken도 짓, creep도 짓고, 아, 렌저님도 사실상 아웃이고, 이거 진정원 선수가 과연 센터를 뚫어내냐. 뚫어 내려오는데 여기서 storm 쓰나요? 아, storm 다 맞아요. 옵저버가 없어요. 쭈화이트. 아, 쭈화이트 선수의 한방병력인데, 아, 웃기 시작해요. 이제 여유가 생겼거든요. 지금 지금 렌저 화이트 선수는 꾸역꾸역 버티고 있어요. 제발 나와라. 한 번만 나와줘. 내가 최대한 버텨볼게. 아, 근데 지금 혓바닥 렐렐렐 거리면서 무력 시위하고 있고, 아, 쭈화이트 선수가 게이트가 터져나가고 있는데 센 못 밀어내요. 쭈화이트 선수는 병력 찍을 타이밍에 지금 네 개를, 네 개를 네 개나 세 개나 더 지어가지고, 아, 이거 정면 cannon 깔리고 sunken도 박히고 lurker 박히고 cannon 지으면서 어떻게든 버텨보려 하는데, 아, 이거는 막기 힘들죠 이제. 아, reaver가 떠도 알 채우기 전에 터져버려요. 아, 이러면서 일곱 시 심플화이트 또 hatchery 늘리고 있고, 아홉 시는, 아홉 시도 hatchery 엄청 늘리면서 hive까지 준비하고 있고, 뭐야 화이트 선수가 그대로네요. 여기 템이 다 있나마? 계속 견제를 당하는 느낌이죠. 아, 이거 센터 나오는데 진정원 혓바닥에 cannon에 lurker에 hydra에 밖에 구경도 못하고 있어요. 아, 이거는 이제 게임이 많이 기울지 않았나. 진정원 선수 arbiter 가고 있는데 arbiter 뽑고 마나 채우고 리콜하기 전에 아, 기강 잡으려고 지금 다음 판 기세를 위해서 지금 채팅 치고 있거든요, 이 친구들. 진정한 선수는 꾸역꾸역 나가려고 하는데, 아, 지금 어? 아, 제가 놓쳤는데 진정한 선수고 올당했네요. probe가 없네요. 지금 같은 팀의 저그도 누군지 몰랐거든요. 아, 링 때문에. 아, 이건 이제 못 버텨요. 티가 나죠. 이거 질드라가 계속 나오는데 센터 못 나오니까. 아, 견제 가죠. 진정한 반응. 아, 진정한 또 올이에요. 미네랄 캐는 probe가 없어요, 진정한. 캐논 두루치기에 드라 배치도 다 해놔서. 아, 이거는 가두리거든요, 지금. 어항 속에도 이렇게 안 넣거든요. 오버 집어넣으면서 뭐 하려는지 보려고. 근데 아까 투셔틀 가면서 봤거든요, 아비터 나온 거. 아, 홍콩 팀이 빨무가 탄탄하네요. 그래도 이거 막 둘러냈어요, 이제. 혹시나 승민이 형, 렌자 형님이 살아날까봐 이 링 퍼트려놓는 이 심플 화이트. 하이브까지 올라간 헬레나 화이트. 견제 절대 안 당하겠다. 너 내리자마자 촉수에 긁힌다. 약간 lurker 다 박아놨고. 일곱 시 심플 화이트도 이제 막 드론 째면서 신났어요. 드론 찍고 럴커도 찍고 아비터 마나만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 근데 둘러친 거 봤어요 지금. 과연 쭈 화이트의 아비터는 어디로 갈지. 어디로 가든 사지거든요 이거. 터지나요? 아, 이거 자기 죽이러 자기 죽이러 가거든요 이거. 아, 근데 진정원, 진정원 어디 보나요 진정원. 아, 지지.